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 살인 여자입니다. 저는 친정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아빠랑 친오빠랑 같이 남자 식구들하고만 함께 자랐어요. 그렇다 보니 여자애들이 흔히 가지고 있는 애교 떠는 방법도 잘 모르고 여자가 삶의 여자끼리 주고받으면서 얻을 수 있는 삶의 지혜 같은 것도 인터넷으로만 보며 터득을 했습니다. 제가 바르게 자란 걸 보면 그게 마냥 나쁜 건 아닐 테지만 늘 마음 한켠이 불안한 건 어쩔 수 없네요. 내가 살고 있는 방법이 옳은 것일까 하는 의문을 가지게 되어서 말이죠. 결혼을 하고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애초에 결혼하면서부터 말이 많긴 했었어요. 남편은 제가 가장 친하다고 생각하는 친구의 동네 오빠이고 그렇다 보니 친구 하나 믿고 남편한테 의지를 많이 했어요. 내 절친이 좋게 본 사람이니까 좋은 사람이 분명할 거라는 은연중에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를 하며 남편이 여러 번이나 돈을 아끼려고만 하는 티를 내가며 저를 쫌생이조차 이해해주지 못하는 천하의 이기적인 여자로 만들더군요. 식장을 꾸밀 때도 그 흔한 꽃 하나도 낭비라며 놓지를 못하게 하더니 웨딩드레스가 제 몸보다 훨 큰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더 저렴하다면서 그걸로 예약하라고 우기다가 저 몰래 드레스까지 바꿔쳐 예약한 게 바로 제 남편이었어요. 결혼식 당일날 드레스가 바뀐 걸 보고서 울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웃지도 못하고 모른 척 손님 맞이를 하느라 바쁜 남편을 보며 속으로 얼마나 욕을 퍼붓는지 모릅니다. 보는 사람마다 그 사이에 살이 빠졌냐며 제 드레스 걱정을 하는데 수치스러워 제대로 얼굴을 들고 입장조차 하기 힘들었어요. 그 와중에 저희 남편한테는 홀어머니가 계셨는데요. 어머니께서는 신부 측에는 아빠 하나 달랑, 신랑 측에는 엄마 하나 달랑, 이러다 우리 둘이서 시골이란 말도 나오겠네. 아이고 보기 남사스러워라. 라는 농담을 해가면서 불만을 표현하셨답니다. 둘 다 한부모 가정에서 자란 게 자랑도 아닌데 결혼식을 꼭 치렀어야 했냔 말씀이었죠. 그 말을 들은 저희 오빠가 식 당일날부터 이 결혼을 물리겠다고 얼마나 기를 쓰며 절 설득했던지요. 그걸 겨우 말리고 참아가면서 결국 제 발로 이 집안에 들어와 식구가 되기로 했었습니다. 아빠랑 오빠 가슴에 상처를 입힐 수 없다며 저 혼자 한 번을 참아보겠다는 말과 함께 혼인신고도 했어요. 그렇게 살다 보니 대체로 괜찮아지더라고요. 쫌생이스러워서는 여자의 한 번뿐인 결혼식까지 돈만 아끼려 하다가 와이프한테 상처를 줬던 남편도 살아보니 제가 지 가족이라고 생각이 되는지 평범한 가장스러웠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둘 다 맞벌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수입은 대체로 둘이 살기 괜찮았는데요. 생활비도 반반, 큰 지출을 하지 않고 외식조차 아끼려고 하는 걸 보면서 그냥 전략이 몸에 밴 사람이구나 싶었습니다.
연애 때보다 저랑 데이트도 덜 하려고 하고 저한테 선물 하나 사주는 걸 아까워하는 게 보이는 것이 가슴 아프긴 했으나 차라리 전략할 줄 아는 남자랑 사는 게 돈 모으긴 좋겠다 싶어서 좋은 쪽으로 이해를 하려 했죠. 하지만 시어머니 문제만큼은 좋은 쪽으로만 이해를 하기가 힘들었어요. 어머님이 하시는 행동은 그 하나하나가 정말 기괴했거든요. 아무래도 어머님이 혼자 사시는 분이다 보니 외로움이 많으실 것이란 것 정도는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혼자 사시면서 많이 외로워해 오셨으니까요. 그래서 결혼식 하며 저희 아버지가 홀아비라는 게 부끄럽단 티를 내는 신뢰를 범하셨음에도 가끔씩이라도 안부 연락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도 직장 다니며 사느라 일상이 여유 있는 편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시간이 날 때면 어머님께 한 번씩이라도 목소리를 들려드리고자 했죠. 그게 아랫사람 된 도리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아랫사람이 그렇게 예의를 갖춰서 먼저 다가가려 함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은 마음조차 열어주지 않으시더라고요. 어른이라면 다가와주는 아랫사람에게 고맙다는 말 한 번이라도 할 법한데 어머님께서는 처음부터 참 한결같이 매정하셨어요. 제가 지금 결혼한 지 이제 막 십 개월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지난 십 개월 동안 시어머니 때문에 속이 부글부글 끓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사연을 적기 위해서 다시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어머니께서는 틈만 나면 저에게 질투 같은 감정을 보이곤 하셨죠. 당신 아들이랑 사는 며느리인데도 말입니다. 남편이 돈을 많이 아끼는 사람이었지만 그래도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는 집에서 사 먹는 게 낫다며 집밥만큼은 잘 해먹으려고 했거든요. 요리하는 것 자체도 좋아라 해서 저 대신 부엌에 들어가 칼을 잡는 적도 많았고요. 그러면 어머님은 꼭 식사 시간대에 맞춰서 전화를 해오셔서는 남편이랑 같이 밥을 못 먹도록 한참을 남편을 붙잡고 있었던 적도 있었고요. 뭘 먹고 있냐고 물어보셨다가 자신도 먹고 싶다면서 그 길로 저희 집을 찾아오려 하신 적도 많았습니다. 진짜로 찾아오신다고 하셔서 남편이 시어머니의 몫의 음식을 빼놓고 마냥 기다리려고만 한 적도 몇 번 있었을 정도였어요. 기다리는 동안 저는 혼자 밥을 먹겠다며 숟가락을 한번 들지를 못했고 엉겹결에 집에 오시겠다는 시어머니를 기다리며 밥이 식어가는 걸 지켜만 봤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가 오시고 나면 남편 옆에 꼭 붙어서 밥 먹고 수다 떨고 남편이랑 재미를 보다가 느지막이 집에 가기 싫다 라고 하며 시댁으로 돌아가셨고요. 남편이랑 주로 하는 데이트가 집에서 영화 보고 밥해 먹으며 지내는 것이다 보니 저도 지루함을 느끼는 중이었는데 이런 와중에 시어머니까지 합세를 해서 데이트에 끼겠다고 하면 당연스레 화가 날 수밖에 없었어요. 시어머니께 드는 돈은 하나도 아깝지가 않은지 남편은 시어머니만 오면 냉동실에 냉동까지 해가며 아끼려고 한 식재료들을 마구 꺼내서 요리를 했고요. 저는 사이좋은 두 모자 사이를 지켜만 보며 나는 정말 아직 남이구나 싶었답니다.
남편조차 나를 남으로 생각해서 시어머니한테 하는 것보다 덜 못해주는 거구나 하고 말이죠. 시어머니는 그게 또 좋다며 남편 옆에 꼭 붙어 제가 말도 못 걸게 만드셨고요. 오죽했으면 저희 부부가 주말을 맞아서 야외로 나들이를 가려고 할 때를 기가 막히게 캐치를 하고는 연락을 해오기도 하셨어요. 모처럼 집에만 있다가 나서려는 것이었는데 그날 남편에게서 뭔 얘기를 들은 건지 어디로 가면 되냐? 나도 가도 되지? 나만 빼고 가려고 했냐? 라면서 신이 나도록 물어를 보더라고요. 물론 저희 남편한테 말이죠. 그러면 남편은 당연히 와도 돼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께 약속 장소를 찍어 보냈네요. 그럼 저는 백 년 만에 나가는 야외 데이트였는데 그걸 시어머니랑 같이 보내며 완전 울상이 되어야 했고요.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제가 뭘 입고 있는지도 찬찬히 보고 한 번은 제가 머리를 좀 따아서 올렸더니 환갑이 다 되어가는 그 나이에 머리를 따아서는 제가 한 것처럼 올려선 집에 찾아오셨더라고요. 미칠 노릇이었죠. 이쁘다고 한 가디건은 달라는 소리인가 싶어서 황당해하며 봤더니 다음번에는 똑같은 색상의 가디건을 입고 우리 집을 찾아오질 않나. 정말 알 수가 없는 속마음이었습니다. 모질다고 해도 할 수가 없었죠. 저는 시어머니랑 결혼을 한 게 아니라 제 남편이랑 결혼한 것이었으니까요. 자꾸만 끼어들어 부부생활의 일원이 되려고 하는 어머님의 태도는 분명 도가 지나친 것이 맞다 확신했어요. 그걸 모르는 시어머니랑 남편이 그저 답답하고 속상할 뿐이었고요. 그렇게 섭섭함이 차곡차곡 쌓여가면서 시어머니의 주저넘치는 참견과 관심을 불편해하던 중 이것이 질투라는 확신을 하게 되었답니다. 제가 임신하게 되어 지금은 막 구 주차를 지나고 있는 상태예요. 임신이 처음이고 아이도 아직 조그마한 상태라 뭐든 조심하게 되고 예민함이 하늘을 찌르는 중이었죠. 거기에 더불어 입덧까지 말도 못하게 하는 바람에 실제 구토를 하며 신경이 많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우리 어머님은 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서도 그 사이 임신할 짓을 한 거야? 라며 애먼 것에 먼저 놀라시더니 제가 입덧을 하는 중이라 집에서 남편조차도 먹고 요리하는 것을 내심 가려하며 하고 있었는데 전화를 해선 언제 먹으러 오라 불러줄 거냐면서 하루가 멀다 하고 남편을 부르셨어요. 문자로 해도 되고 남편이 퇴근하는 길이나 점심때에 연락을 하셔도 될 텐데 꼭 저녁 시간에 같이 있으면 전화를 하셔서는 무슨 할 말이 그리 많으신 건지 하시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정말 같은 여자로서 임산부를 전혀 배려도 안 해주고 그렇다고 며느리를 예쁘다고 해주지도 않는 것이 한마디로 답도 없는 분이셨답니다.
그걸 똑바로 끊어내지 못하고서 할 말 다 들어주고 앉아있느라 구토하는 와이프를 뒷전으로 두고 있는 남편도 똑같긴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다 제가 나흘 전 토요일 밖에서 사먹는 빙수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더워 죽겠는데 빙수도 먹고 싶고 집에 있으려다가 남편한테 정말 조르고 졸라 나갔습니다. 집에서 얼음이라도 갈아 먹으라고 하는 남편의 무심한 말이 상처였지만 그 상처가 더 오기가 되어서는 끝까지 데리고 카페를 찾아 나섰어요. 그렇게 카페에 막 도착을 해서 빙수를 시키고 앉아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모 전화가 걸려오더라고요. 분위기를 즐기고 싶어서 남편한테 말했습니다. 전화를 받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말이죠. 그런데 우리 남편 저를 잠시 이해할 수 없다는 듯 쳐다보더니 시모 전화를 당당히 받아채더라고요. 시모는 어디냐고 물어봤을 테고 남편은 카페에 나와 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우리 시어머니 이번에는 우리 남편을 본인이 있는 곳으로 불러내더라고요. 시댁 근처에서 밥 먹고 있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있으니 인사하러 오라고 말이죠. 와이프랑 데이트한다는 아들한테 오라 하는 시모도 황당했는데 남편은 마치 막 갈 사람 마냥 어딘데? 아, 그 식당? 언제까지 있는데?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러니 제가 옆에서 제발 가지 말자 눈치를 줬죠. 남편은 시어머니께 양해를 구한 후 전화를 끊었고 제발 어디에도 가지 말고 여기 앉아 쉬면서 빙수만 먹자고 하는 제 말을 애처롭게라도 했던지 결국 안 가겠다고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시어머니께 문자로 못 간다 대답을 대신 전했죠. 하지만 그로부터 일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이번엔 저한테로 직접 말이죠. 전화를 안 받을까 하다가 자꾸만 부재중이 걸려와 받았더니만 어머님은 제가 임신한 걸 아시면서도 대뜸 소리부터 지르시더라고요. 보통의 막장 시모들이 하는 짓거리처럼 저희 시모도 며느리 앞에서 목소리를 낮출 생각도 안 하고는 소리부터 지르는 겁니다. 야, 네가 가지 말자고 내 아들 꼬디 갔지? 어? 걔가 왜 안 온다고 하겠어? 다 너 때문이잖아. 내가 내 아들 부르는 건데 네가 뭔데 옆에서 차단을 시켜. 네 남편이기 전에 내 아들이야. 내가 더 오래도록 네 남편 끼고 살았는데 왜 네가 옆에서 내 아들이랑 내 사이를 방해하냐고. 라고 말이죠. 믿기 힘들었어요. 내가 남편이랑 시어머니 사이에 첩도 아닌데 사람을 무슨 첩년 취급하는 게 정말 기가 막히도록 어이가 없었죠. 근데 더 웃겼던 게 뭔 줄 아세요? 앞에서 남편이 어머님 통화를 듣더니만 제 핸드폰을 뺏어가서는 대신 대답을 하더라고요. 아유, 우리 엄마 섭섭했네. 지금 갈 테니까 딱 기다리고 있어요. 라고 말이죠. 그리고 남편은 떠났습니다. 시어머니가 계시는 곳으로 가서 그 친구분들께 인사를 드리려고 말이죠. 임신한 와이프가 빙수 하나 먹고 싶다고 조르고 또 졸라서 겨우 나온 카페였는데 빙수가 채 완성이 되어 테이블에 나오기도 전에 남편은 혼자 그렇게 가버렸어요.
자기가 고부 사이 나빠지는 걸 어렵사리 방지하는 중이니까 딴지 걸지 말라면서 아주 당당하게 떠나버렸죠. 문자로 돌아오라고 나를 혼자 내버려두고 어디 가냐며 비련의 여주인공 행세까지 했는데 남편은 그러더라고요. 엄마 말도 일리가 있지. 내가 우리 엄마 자식이기도 한데 넌 그걸 하나 이해를 못해줘서 이렇게까지 싸워야겠냐? 뱃속 애기는 무슨 죄야. 임산부가 스트레스 받으면 애가 그걸 다 느낀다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빙수 먹고 얼른 집에 가 있어. 나도 빨리 갈 테니까. 라고 말해줘. 그렇게 전 그날 모든 신뢰를 잃었습니다. 남편을 향해 남아있던 대략 사십구 퍼센트 정도 되던 신뢰를 잃은 것과 더불어 시어머니가 내 남편을 향해 아들 이상의 감정을 느끼는 최악의 홀시엠이라는 것까지 제대로 깨우쳤죠. 그리고 그날 저는 시어머니께 간 남편을 뒤로 한 채 혼자 빙수를 퍼먹다 결국 스트레스인지 먹은 것 때문인지 아이를 유산했어요. 집에 가 혼자 멍 때리고 벽만 보고 남편을 기다리는데 하혈을 하더라고요. 병원으로 혼자 일일구 불러갔더니만 얘는 이미 유산되어 버린 후였고요. 남편은 뒤늦게야 소식을 듣고 시어머니랑 같이 병원으로 찾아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식당에서 나와 굳이 시댁을 가지 않고 저희 집으로 남편과 함께 따라오셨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랬다가 거실 한복판에서 제가 하혈한 흔적을 발견하고는 뒤늦게 연락을 취했고 그래서 병원까지 찾아온 것이었죠. 저요? 저희 친정아버지랑 오빠가 남편 멱살 잡고 주먹을 난리를 하실 때에도 말렸어요. 근데 그 옆에 따라온 시모 얼굴을 보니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누워있다가 일어나자마자 시모 보란 듯이 남편 얼굴에 주먹을 날렸습니다. 와이프가 이 모양이 되었는데 너는 이제서야 병원에 기어오냐면서 사내 놈이 태어나서 쪽팔린 짓이란 짓은 다 하고 산다며 병원 떠나가라 소리를 질러가며 남편한테 울분을 토해내니 직원분들이 저를 진정시키는 사이 오빠가 열이 받다 못해 남편을 끌고 나가버렸어요. 시어머니는 그걸 말리겠다고 또 남편을 질질 잡아끌며 쫓아나갔고 그 바람에 아빠가 오빠를 돕겠다고 또 쫓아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오빠가 문자를 보내왔는데요. 집에 가서 제 짐을 싸오겠다더군요. 이혼하게 만들 거니 딴소리 말고 바로 이혼도 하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사진 하나를 보여주는데 와, 세상에 남편이 저희 오빠한테 뒤지게 얻어맞고서는 제 짐을 오빠 대신 싸고 있더라고요. 시모가 안 보여서 시모는 어디 갔냐고 물으니 아직 집 정리도 안 된 집에 그 아줌마가 왜 기어들어와? 라고 하면서 대답을 했어요. 알고 보니 저희 오빠가 시모는 집에 못 들어오도록 문 밖에 내버려두고 문을 잠궈버린 겁니다. 저희 오빠가 어릴 적부터 깡패는 아니었어도 불의를 보면 못 참고 사는 성격이었거든요.
저도 하나뿐인 여동생이라면서 애지중지 키운 게 제 오빠였고요. 그런 제가 유산까지 했다 생각을 하니 울분이 토해져서는 시모가 보는 앞에서 남편을 반 죽여놓은 걸로도 모자라 말 안 들으면 더 때리겠다며 집까지 데려와서는 시모를 문 밖에 내버려두고 문을 걸어 잠궜더라고요. 그러니 시모는 밖에서 안절부절 못해 난리부르스를 치다가 저한테 하나둘 미안하다는 사과 문자를 해오기 시작했네요. 자신이 생각이 짧아서 제가 유산을 했다나 뭐라나. 이제 와서 다 끝난 마당에 말이죠. 그러니 저는 이제 와서 그게 다 무슨 소용인데요? 라며 비수꽂는 말을 퍼부어가면서 연락을 차단한다 하고는 더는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말도 섞고 싶지 않은 하찮은 존재였으니까요. 아직도 어이없는 제 몸뚱이를 보며 억울해서 눈물도 안 나오는데 그 와중에 저희 아빠랑 오빠는 제 짐을 싸다 말고 남편은 집에서 쫓아내 버렸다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집을 나가는 건 아닌 것 같다면서 제 짐을 싸게 하다 말고 남편한테 짐을 싸게 하고는 집에서 쫓아내버렸습니다. 이혼도 소송으로 갈 거고 애기 잃는 과정 동안 두 사람이 저한테 가했던 압박은 증거로 싸잡아서 무조건 고소할 거라며 으름장도 단단히 놓았다고 하고요. 저는 나중에야 남편이 짐을 빼고 나간 집으로 퇴원을 해서는 얘기를 전해 들었었습니다. 아직 다 빠지지 않은 남편의 물건들을 보며 마음이 허했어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남편은 앞으로 평생 살면서도 내 편이 아닌 지네 엄마 편을 들며 내 속을 썩였을 놈이었을 거라고 말이죠. 그런 놈의 자식까지 낳고 평생 발을 못 빼고 사느니 차라리 지금이 나에게 좋은 기회일 수 있다고 말입니다. 아이를 잃어가면서까지 얻은 귀한 기회였기 때문에 저는 이 기회를 두 번 놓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혼 소송도 오빠 말대로 밀어붙이고 얼른 재산 정리에 홀로서기를 하기로 했답니다. 불과 얼마 되지 않은 시간 동안 아이 잃고 남편 잃고 집까지 잃게 된 저였는데요. 오빠랑 아빠가 제 곁에 든든히 계셔준 덕분에 그나마 버틸 수 있었어요. 오빠가 자기 아는 사람들 총동원해서 변호사까지 소개를 시켜주는데 역시 내 피부치는 가족밖에 없더라고요. 결혼한 기간이 너무 짧아서 재산 정리를 할 것도 없었지만 그래도 결혼하며 들인 돈을 나누고 정리하느라 어쩔 수 없이 남편과 연락을 해야 했는데요. 그것도 저희 오빠가 다 정리를 해줬습니다. 아내 유사시킨 걸 동네방네 평생 근처에서 떠들고 다녀서 다시는 여자도 못 만나게 하고 결혼도 못하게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더니 남편이 즐거움을 하면서 한 번만 봐주라고 애걸복걸을 했다더군요. 저희 오빠가 한다면 하는 사람이란 걸 얻어맞으며 뼈저리게 느꼈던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겠다고 먼저 제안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오빠는 지금 살고 있는 저희 전셋집 만기가 될 때까지 제가 살고 그 후 받게 될 보증금으로 기존에 보탰던 원금은 돌려주겠다고 합의를 받아냈다고 하고요. 다만 저를 유산시키고 정신적으로 힘들게 한 시어머니와 남편을 향한 위자료 고소는 쭉 이어졌습니다. 그것만큼은 제가 합의를 하고 싶지 않아서 있는 그대로 고소 진행을 했어요. 남편은 가지고 있던 돈 중 대다수가 전세보증금에 묶여 있었는데 그걸 나중에야 돌려받기로 했던 나머지 가지고 있는 수중에 돈이 없다며 힘들어 죽으려 했고요. 뭐 그것까진 제 사정이 아니기에 알아서 하라며 전 깔끔하게 무시를 했습니다. 그렇게 쫌생이 마냥 돈 아끼며 살더니 변호사 하나 고용할 돈 한 푼 안 모으고 뭐 했나 싶더라고요. 이 순간 이혼하는 걸 얼마나 다행이다 싶었는지 몰라요. 몇 번이고 시어머니의 무례한 간섭을 고칠 기회가 있었음에도 고치지 않은 남편, 그리고 그런 남편을 믿으며 배짱 두둑히 안주인 행세를 하듯 내 남편을 불러댄 시어머니, 이 두 사람으로부터 받은 돈은 값어치도 없겠으나 약이 오르고 화가 나서라도 푼돈의 위자료는 받아낼 생각입니다. 그 돈으로 먹고 싶은 빙수 마음껏 먹고 하늘에 간 아이에게 평생 미안해하면서 살 거거든요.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 제 가족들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 크지만 이혼을 하게 됨으로써 새롭게 살 큰 기회를 얻었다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훨 당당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인터넷에서 마주하게 된 구독자님들께 응원을 받고 싶습니다. 저 당당히 잘 살 수 있게, 그리고 하늘에 간 아이도 더 좋은 부모한테서 꼭 다시 태어날 수 있게 많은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